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유월 십구일 화요일 말씀으로 여는 하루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여름 날씨가 계속적으로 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어, 건강 조심하시고요. 특별히 지금 계속적으로 코로나 확진이 또다시 유행이, 어, 계속적으로 되어져 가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벌써 이제 또, 어, 칠만 팔만 명 지금 되어져 가고 있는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어, 조금 유의하시고 특별히 건강 조심하시면서 또 그렇게 이 여름 잘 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이제 또 며칠 후면 또다시 이제 여름 성경학교 이제 셋째 날이 이제 진행이 되어집니다. 셋째 날과 넷째 날 함께 하면서 또 함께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들을 가졌으면 좋겠고요. 또 말씀을 배워가면서 그 가운데 우리 가운데 허락하시는 은혜들을 마음껏 누리는 그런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어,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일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말씀이고, 어, 우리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큐티책으로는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이 절, 또한 이십칠 절부터 삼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 이제 어떤 이야기를 하게 되십니까? 어, 베드로가 이제 하나의 물음을 시작합니다. 사실 앞에 어떤 이야기 나온다면 그런 이야기 나오죠. 바로 한 형제가 죄를 범하면 이렇게 되어지면 어떻게 할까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어, 한 사람이 또한 나중에 다른 사람들 데리고 가서 교회를 통해서 그렇게 하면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난 다음에 바로 베드로가 이 이야기를 묻습니다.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다시 말하면 나에게 어떤 잘못을 하면, 잘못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면 해야 됩니까? 일곱 번입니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실 이 일곱 번이라는 숫자는 어떤 것일까요? 그 자기 나름대로, 베드로 나름대로는 최선에 다한 그 용서의 범위가 일곱 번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습니다. 근데 지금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일곱 번이 아니라 일흔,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할지라. 다시 한번 칠 곱하기 칠십, 사백구십 번을 용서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되십니다. 어, 이 이야기 무엇입니까? 어, 횟수 자체의 의미가 아니라 더 중요한 것은 끝까지 용서를 베풀라는 이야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어떤 이야기를 시작한다면 이제, 어, 종들과 결산하려던 어떤 임금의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한 사람이 일만 달란트, 곧 이 이야기를 하면 일만 달란트라면요, 어떻게 생각하시면 된다면, 어, 한 사람이 육천 일을 일했던 사람, 그, 그 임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적어도 칠, 팔억 정도의 그런, 어, 달란트가 바로 한, 달, 한 달란트입니다. 그러면 만 달란트면 얼마나 될까요?
어, 예, 하여튼 기하급수적으로 그렇게, 어, 서, 서, 어, 보일 수밖에 없는 그런 정말로 큰 빚을 지었다고 할 수 있죠. 도무지 갚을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서 이제 어떻게 합니까? 이 사람에 대해서 데리고 오라니까 갚을 것이 없는 것에 대해서 이제 그 몸과 아내와 자식들 소유를 팔아가지고 갚게 하라 했지만 합니다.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합니까? 이 종이, 어, 어떻게든 좀 참아달라고 제가 다 갚겠습니다라고 이야기하자, 사실 그 임금은 이 종이 이 빚을 갚을 수 없음을 알기 때문에 어떻게 합니까? 그에 대해서 불쌍히 여겨서 탕감하여 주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오, 얼마나, 그러니까 약 칠천억이 아니고 칠조 정도 되죠. 칠, 팔조 정도 되는 그 돈을 탕감하여 주었다고 이야기하게 됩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이 종이 나가서 이제 누구를 만난다면 가다가 자기에게 백 데나리온, 당시에 하루 임금이 일 데나리온인데 백 데나리온이면 천만 원 정도 되지 않을까요? 그 빚진 동료가 있는 것을 보면서 그 동료를 만나서 어떻게 합니까? 내게 빚을 갚으라, 갚으라 하고 하자 좀 제발 참아달라고 하니까 도무지 못 참는다면서 어떻게 그 빚을 갚도록 어떻게 합니까? 옥에 가둔 것을 보게 되십니다. 그 이야기 들었던 이, 어, 왕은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이 왕이 어떻게 봅니까? 이것을 보면서 악한 종아, 내가 분명히 네가 빌리기 때문에 내가 전부 다 탕감해 주는데 너는 겨우 그 천만 원 정도의 그것을 탕감해 주지 못하느냐. 내가 너를 불쌍히 여긴 것 같이, 어, 너도 내 동료를 불쌍히 여기는 게 당연하지 않냐. 근데 네가 그렇게 하지 않았구나 하면서 노아에서 그 빚을 다 갚도록 옥졸들에게 넘겨주었던 이 이야기를 하게 되십니다. 이 이야기의 의미가 뭘까요? 자, 여기서 우리가 먼저 볼 것은, 보고자 한 것은 일만 달란트 빚졌던 사람이 왜 백 다니온, 백 데나리온 빚졌던 것에 대해서 그것에 대해서 그렇게 했을까요? 그것은 어쩌면은 이 사람, 이 일만 달란트 빚졌던 사람은 어쩌면 자신이 그 용서받았다, 탕감받았다는 그 생각들을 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쩔까요? 아, 자기가 일만 달란트를 갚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모든 돈을 다 수집해야 된다고 생각했던 거죠. 다시 말하면 스스로가 그 빚에 탕감받은 것에 대해서 그것을 깨닫지 못했던 거죠. 그러면 어떻게, 어떻게 되어집니까? 다른 사람, 바로 자기에게 천 데나리온, 아니, 백 데나리온을 빚졌던 사람에 대해서 그렇게 했던 모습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서 뭘 이야기할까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도무지 갚을 수 없는 은혜를 받은 존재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용서받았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죄로부터 용서함 받았다는 것은 우리가 갚을 수 없는 은혜입니다. 근데 어떻게 되어집니까? 뒤에 부분을 보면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가 마음으로부터 형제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우리가 우리 어쩌면 내 눈에 보이는 이 형제가 또는 다른 사람이 나에게 잘못한 것에 대해서 도무지 용서하지 못한다고 이야기한다면 우리가 받은 그 용서는 어떠할까요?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아야 되지 않을까요? 다시 말하면 일만 달란트 그 빚졌던 사람이 어, 그 값을 탕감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용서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어떠하다면 그 용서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 백 데나리온 어, 빚졌던 사람에게 가서 그 돈을 달라고 했던 것처럼 어쩌면 우리는 어, 사람들로부터 어, 내게 잘못한 것에 대해서 도무지 용서하지 못하는 것은 어쩌면 하나님께로부터 받았던 은혜를 우리는 감, 어, 시, 그것을 실감하지 못했기 때문에 아닐까요? 그렇기 때문에 어쩌면 우리가 용서하지 못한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어쩌면 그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왜 어, 무한대로 그렇게 용서하라고 하십니까? 다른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그렇게 용서함을 받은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 또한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렇게 용서하는 은혜가 있어야 한다는 거죠. 결국 형제 용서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은혜 받은 자가 마땅히 가야 할 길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어, 바로 하나님께 은혜 받은 그 기억, 받은 것에 대해서 기억하는 것이 바로 무엇입니까? 용서의 출발점인 것을 깨닫고 그렇게 하루하루 우리 삶 가운데 용서의 그 은혜들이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용서가 어쩌면 어떨까요? 그것은 바로 그 사람과의 관계에서 내가 자유롭게 되는 또 하나의 은혜인 것을 어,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일도 우리 함께 기쁜 마음으로 함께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사랑과 축복합니다. 안녕.